남편에게는 고등학교 때부터 절친한 친구가 있었어요. 그 친구는 미혼일 때도 자주 우리 집에서 밥 먹고 갔고 결혼 후엔 같은 아파트 단지로 이사까지 왔죠. 같은 층, 같은 호수라길래 와 인연이 깊다 했어요. 물론 동은 달랐지만요. 멀리 떨어져 있어서 헷갈릴 일은 절대 없었어요. 그날은 남편이랑 그 친구가 둘이 술을 마신다고 했어요. 조금 있다가 초인종이 울리더니 그 친구가 문 좀 열어주세요 하더라고요. 남편이랑 같이 왔겠거니 하고 문을 열었는데 그 친구 혼자였어요. 들어오자마자 절 끌어안으면서 피하지 말아요, 좋아해요 이러는 거예요. 순간 너무 놀라서 밀치고 도망쳤어요. 경비실로 내려가 울면서 남편한테 전화했죠. 남편은 대리 부르고 주차장에 있었다네요. 자기 친구는 먼저 간다고 해서 보냈다고요. 같이 올라가 봤지만 친구는 이미 사라졌어요. 남편은 내가 잘 얘기하겠다며 술 취해서 집을 착각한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말이 되나요? 멀리 떨어진 동인데. 그리고 저한테는 늘 존댓말을 썼어요. 자기 아내한테는 반말하면서. 그게 헷갈릴 리가 없잖아요. 저는 절대 실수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다음날 그 친구가 찾아와서 술김에 착각했다며 사과했지만 진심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웠죠. 그래도 남편 생각해서 그냥 넘어갔어요. 그 뒤로 한 달쯤은 연락이 없었는데 남편이 슬쩍 이제 괜찮잖아. 부부끼리 오랜만에 밥 먹자 이러더라고요. 마음 불편했지만 마지못해 초대했죠. 그런데 그 친구 와이프 앞에서도 제 어깨에 손을 올리는 거예요. 남편은 술에 취해 아무것도 모르고 그 친구 와이프는 그냥 씩 웃기만 했어요. 그 순간 너무 소름 돋았어요. 저 혼자 예민한 사람 된 것 같아서. 결국 방에 들어가 문 잠그고 혼자 잤어요. 다음날 남편은 너무했다며 자기는 작은 방에서 잤다고 징징거리더라고요. 그래서 말했어요. 술을 끊던지 그 친구를 끊던지. 그랬더니 왜 또 지난 일 꺼내서 그래? 넌 왜 맨날 예민해? 이러는 거예요. 정말 제가 이상한 걸까요? 제가 남편을 끊어야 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